자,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국비엔씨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15%가 넘어가는 자, 이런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한국비엔씨라는 회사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지금 이제 모멘텀이 또다시 시장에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로 인해 이제 주가가 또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이제 계속해서 모멘텀이 생기고 있는 쪽이 어디냐라고 한다면은요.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주사형의 이런 비만 치료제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경구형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훨씬 더 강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국비엔씨 등을 비롯한 이런 경구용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한국비엔씨라는 회사 주가의 흐름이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요 한국비엔씨라는 회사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자, 지금 여기서 세력들의 이 매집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2021년도에 보여줬었던 이런 주가의 상승 부분이 진짜 이번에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지금 한국비엔씨라는 회사가 물론 요 앞에는 고점까지 올라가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최근에 시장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관련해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모멘텀이 왜 계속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냐면, 어찌됐든 이제 현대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비만 환자의 이제 발생률은 꾸준하게 늘어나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비만이라는 거는요, 노화와도 굉장히 큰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계속해서 비만 인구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비만 인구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예전에 WHO에서 여러분들 비만도 하나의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하나의 질병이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비만 환자들 대상으로 한 이런 지금 이런 치료제의 수요는 꾸준하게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게 단순하게 비만만 우리가 예방을 해주고 비만만 치료해주는 게 아니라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까지도 모두 다 치료를 해줘요. 예를 들어 고지혈증이나 뭐 고혈압이나 이런 것들. 그렇다라는 건 이제 여러 가지 이런 합병증까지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이 약의 여러분들 시장의 범위는 계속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예전에 여러분들 주사형 비만 치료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노보노디스크의 뭐 위고비라든지 일라이릴리의 여러분들 그 뭐 삭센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의사를 이제 방문을 해서 의사에게 이런 약들을 처방을 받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런 치료제가 계속해서 되게 유행을 탔었고 그러면서 사람들의 수요가 많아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주사형 이런 치료제의 수요가 많아지는 게 아닌 이제는 사람들이 직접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이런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수요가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거는 꾸준하게 지금 아직까지 블루오션인 상태에서 계속해서 시장이 넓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서 모멘텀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꾸준하게 시장이 넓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들이 많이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이런 상황에서 이 모멘텀과 함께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요, 물론 이 회사가 지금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잘 나오고 이런 거 상관없어요. 비만 치료제 시장의 규모가 지금 131조라는 게 중요한 거고, 이 모멘텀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라서 지금 현재 여기에서 나와주는 세력들의 그런 의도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지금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진작에 이제 딱 돌파가 되고, 그러면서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럴 때 우리가 이 종목을 아직 어떤 식으로 매수를 이어나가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11월 4일 요 KEM텍이라는 종목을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 KEM텍이라는 종목을 오늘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마이너스 2%로 시작을 했었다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장 시초가에 여러분들께서 이걸 제대로 잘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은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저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먼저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하죠. 자, 지금 현재 제 이 텔레그램방을 딱 보시게 되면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이고, 보시게 되면 11월 4일 오늘 제가 분명히 이렇게 KEM텍이라는 종목 8시 50분에 매수하셔라 라고 메시지 드렸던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제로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리고 이제 이렇게 항상 볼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런 분들께 내가 어떻게 좀 보답을 해드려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텔레그램방을 지금 운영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요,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놓고 있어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보고 입장 승인을 시켜드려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게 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입장 요청을 이렇게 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11시 24분에 또 서민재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서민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모두 다 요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요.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앞으로는 꾸준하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한국비엔씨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한국비엔씨라는 회사가 이제 앞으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럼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고 그러면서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요 우상향 추세로 바뀐 이런 상황에 지금 보시다시피 요 우상향 추세 하단 부분에서 얼마 전에 반등이 나왔던 거거든요. 그러면 요 우상향 추세가 그대로 이제 따라 올라가면서 이제 주가가 상승에 나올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건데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요 우상향 추세를 딱 우선 선을 하나 긋고요. 이거와 평행하는 선을 위쪽에다 딱 그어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요번에 올라가는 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은 대략 8,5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50%가량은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죠. 다만 지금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가 오늘 주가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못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면 요 앞에서 지금 여러분들 주가가 순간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갭자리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요 갭자리라는 게 여러분들 한번 나오게 되면요, 이 갭자리라는 거는 굉장히 강력한 하나의 저항으로 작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저항대를 우선 한번 딱 찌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 당장에는 갭자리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소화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지금은 노려봐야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국비엔씨라는 회사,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자, 그럼 저점 매수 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한국비엔씨라는 회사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한국비엔씨의 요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한국비엔씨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에 딱 연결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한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한국비엔씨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한국비엔씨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딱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